태국의 방콕으로 떠납니다. 네, 도착했습니다. 픽업을 먼저 예약을 했는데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사람 찾는 데가 이렇게 있어요. 이제 여기서 제 이름을 찾아서 어, 말을 했더니 뭐 이런 쪽지, 번호가 적힌 쪽지를 주면서 기다리고 있으면 이제 기사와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택시를 탔습니다. 기사분 만나서 했는데 여긴 특이하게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네요. 오, 네. 왕정국가라서 그럴까요? 아주 왕이 있는 나라라서 그런 건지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습니다. 와, 침대 더블이군요. 어, 뭐 이런 거 열어볼까요? 네, 뭐 없네요. 이런 식이군요. 아니 근데 신호등이 없어요. 신호등이. 신호등이 없다. 지금 여기 왔는데 뭐 먹죠? Roasted duck, red pork rice, crispy pork rice, 카오야, roasted duck and crispy pork rice. 와, 이거 맛있겠네요. 요거 하나랑 콜라랑 요거는 포장해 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나온 거예요. 이백십삼 바트. 한국 돈 만 원도 안 합니다. 와, 엄청 싸네요, 진짜. 야, 진짜 맛있겠다. 아, 진짜. 진짜. 와, 여기도 이렇게 버스가 몇 분 있으면 오는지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제가 타는 사십 번은 없네요. 그리고 여긴 좀 좋은 게 이렇게 버스 정류장에도 이렇게 그 충전 포트가 있네요. <laughs> 버스에 탔습니다. 버스에 타니까 이런 거를 줘서 받았어요. 이십 바트예요.
저기 보이는 차장 아주머니가 계세요. 여기에는 차장 아주머니가 계셔서 그 아주머니께 목적지를 말씀드리면 어, 그 목적지 거리에 따라서 금액을 말을 해줍니다. 그러면 어, 그 금액만큼을 내면 되는 거예요. 와, 아주머니가 엄청 착하시네요. 그 제가 와다, 왓 아룬이라는 그 새벽 궁전으로 간다고 말씀드리고 표를 끊었잖아요. 그래서 구글 지도 보면서 언제 내려야 되는지 막 확인하고 있었는데 내릴 때 되니까 그 아주머니께서 오셔서 어, 지금 내리면 된다고 막 손짓으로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갖고 어, 제때 잘 내렸습니다. 아, 너무 친절하시네요. 아, 너무 고마워, 감사하네요. 아, 아, 거리도 엄청 깨끗하고, 아, 도시가 너무 좋네요. 야, 날씨도, 아니, 거리에 쓰레기 하나 없어요. 이렇게. 와, 진짜 너무, 너무 멋있습니다. 어, Royal Thai Navy 라고 되어 있어요. 와, 저쪽에 뭐가, 저거 뭐죠? 와, 저렇게 뭐가 있습니다. 저게 새벽 궁전인가 봐요. 티켓입니다. 이렇게 물도 줍니다. 와, 이게 뭐죠? 아니, 와, 이걸, 이걸 지운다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탑이 되게 재밌습니다. 이게 가만히 보면 노예들이 춤을 추는 듯이 이렇게 춤을 추고, 그 위에 병사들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 병사들이 이렇게 떠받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좀 올라가다 보면은 상당히 위에 예, 이렇게 말을 탄 장군급이 이렇게 있어요. 조금 더 올라가면 어, 이렇게 빨간색에 좀 무섭게 생긴 나쁜 신 같은 느낌일까요? 근데 그 위에는 네, 평정한 마음으로 수행하고 있는 네, 또 그런 신인지 사람인지 그렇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렇게 더 올라가면 네, 그래서 요게 지금 탑의 전체적인 네, 모습이었습니다. 한참 보다 보니까 이 여기에 약간 구조가 보이네요. 보시면 지금 요게 메인 탑이에요. 요 메인 탑을 기준으로 그 네 개의 모서리 귀퉁이에는 예, 요렇게, 예, 요렇게, 그리고 얘의 그 변 쪽으로 아마 전후 좌우에는 또 요렇게, 예, 뭔가 어, 이런 게 또 하나 있고요. 그래서 여튼 메인은 이제 요건데, 네, 역시 장군 같은 애들이 이렇게 있죠. 장군급 애들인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올라가서 보면 여기에 이렇게 또 중간 대장급. 그래서 또 좀 올라가면 오, 여기에는 오, 생긴 것도 사람의 모습을 한 잘생긴 장군들이 이렇게 떠받치고 있습니다. 또 좀 올라가면 야, 이게 대박인데 코끼리 세 마리를 밟고 서 있어. 흰색 코끼리. 팔도 흰색 코끼리 세 마리를 밟고 서 있습니다. 이렇게. 거기서 더 올라가면 이제 빨간색, 제가 봤을 때 이거는 신인 것 같아요. 빨간색 나쁜 신, 그 위에 네, 또 하얀색 두 손은 수행을 하고 있고 나머지 두 손은 무기를 들고 있는 모습이네요. 네, 그래서 이게 네, 전체적인 그 탑의 모습입니다. 오, 그 밑에 뿔, 뿔, 입에 뿔 있고 했던 그 장군들이네요. 어, 거기 떠받치고 있을 때는 몰랐는데 이렇게 보니까 엄청 강해 보입니다. 와. 대박. 쭉 둘러가면서 전부 부처상입니다. 야, 다 수행하고 있어요. 다 명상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이 건물이 있는 겁니다.